국가가 지정한 유형문화재로는 국보와 보물이 있고, 어, 민속문화재는 국가민속문화재가 있으며, 기념물에는 사적, 명승, 천연기념물이 있고, 무형문화재로는 중요무형문화재가 있습니다.
혹은 역사 콘텐츠, 뭐 역사 자원 이런 식으로 표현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. 아직도 이제.
자, 오늘은 간다라 지방 불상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, 연아, 간다라 지방 불상의 특징이 뭐니?
일단 첫 번째로 서방 헬레니즘 문화 영향을 받았고 긴 곱슬머리랑 서양인의 이목구비, 이목구비와 닮았어요.
저에게 공부일촌은 계단과 같습니다. 학습하는 데 있어 기초적인 과정을 마련해 주었기 때문입니다.
공부일촌 활동이란 지표와 같았습니다. 공부일촌 활동을 하면서 저희 공부할 방향을 알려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저에게 공부일촌은 건물과도 같았습니다. 완성된 건물처럼 저에게 부족했던 지식을 완성시켜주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.
저에게 공부일촌이란 돋보기와 같습니다. 어, 이전에는 막연하고 흐릿하게만 알았던 것들을 공부일촌을 통해 좀 더 크고 정확하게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